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네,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네, 지난주 영상에서 십오 도, 십오 도, 그쵸? 자, 십오 도, 십오 도, 팔십오 도, 그래서 사십오 도의 백스윙을 완성한다고 네, 영상을 찍었습니다. 서서 돌 때는 그냥 평행으로 똑같이 영 도로 돌아, 영 도로. 그런데 어드레스 자세를 취해서 회전을 가하면, 이렇게 회전을 가하면 골반이 접힌 각도에 의해서 십오 도 정도 기웁니다. 지면에서 십오 도 정도. 그런데 희한하게도 이 몸통은 어때요? 똑같이 들어온 것 같은데 요렇게 여기서 또 십오 도 정도 갭이 생겨요. 십오 도. 그러니까 약 삼십 도죠. 삼십 도. 돌리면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야. 이 자꾸 이걸 이렇게 돌리시면, 이렇게 돌리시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가겠죠. 근데 이 팔이란 것은 이렇게 가다가, 클럽이란 것은 가다가 여기서 헤드 코킹이 되면서 헤드 무게에 의해서 상승을 해요. 싹 상승합니다. 골반과 몸통은, 골반은 숙인 각도대로 돌면 십오 도인데 여기서 어깨가 밑으로 쑥 떨어집니다. 이렇게 이 각도로 돌면서 몸통이 삼십오 도고 이 기울기에 의해서 팔이 쑥 상승을 합니다. 네, 꼭 영상을 꼭 보고 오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주 좋은 영상이에요. 자, 그러니까 결국엔 저절로 몸의 회전에 의해서 몸은 회전만 했는데 팔은 위로 올라간다는 내용이었는데 오늘은 그 반대예요. 다운스윙. 다운스윙도 똑같이 된다는 겁니다. 지난번에 십오, 십오, 십오 상승이었다면 요번 오늘은 십오, 십오, 십오 하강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습니다. 네. 수평으로 돌면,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수평으로 돌면 수평으로 돕니다. 그렇죠? 근데 숙인 상태에서 돌리면 올라갔죠. 여러분, 이 스틱이 올라갔죠? 그럼 여기서 똑같이 항상 우리가 하체가 먼저 가듯이 스윙 시퀀스에 의해서 하체 턴을 먼저 주면 어떻습니까? 역시 이 골반에 있는 스틱은 계속 십오 도, 그리고 몸통에, 몸통에 있는 스틱은 십오 도보다 하강한 삼십 도, 삼십 도. 그 다음 어떻게 들어오죠? 팔이? 팔이 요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팔은 사십오 도. 그러니까 십오 도, 삼십 도, 사십오 도의 각입니다. 확연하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수평 라인 만들었고요. 그렇죠? 자, 이 팔 라인. 자, 이렇게 팔 라인. 그렇죠? 자, 보세요. 그대로 힙턴. 돌돌돌돌돌돌돌. 자, 여기까지 보이나요? 골반 십오 도, 몸통 삼십 도, 그 다음 팔이 이렇게 붙어 내려오죠. 어때요? 샤프트의 기울기들 보이십니까? 십오, 삼십, 사십오. 그래서 이렇게. 그렇죠? 정확한 위치로 내려옵니다. 이거는 팔을 내린 적이 없어요, 여러분. 이 상태에서 돌려. 끝났잖아요. 누구 때문에? 힙턴. 그렇죠?
예. 여기서 클럽을 내리면 어떻게 돼요? 내리면. 내리면 얘가 앞서가거나 손목이 이게 풀어져요. 풀어지니까 이 몸을 돌릴 수가 없어. 당연히 제가 늘 말하는 트랜지션에 의해서, 자, 클럽이 가고 있고 힙이 먼저 가면서 순차적으로 따라오죠. 따라오죠. 따라오면서 내려오는 겁니다. 요렇게. 정확하게 요렇게. 힙턴 십오 도, 몸통, 몸통 삼십 도, 클럽 사십오 도. 완벽한 힙턴을 만들었고, 완벽한 lagging과 손목 풀림 없이 끌고 옴을 만들어줬고, 맞고 나서 릴리즈. 그쵸? 스틱이 걸리네요. 릴리즈. 너무 간단하고 너무도 완벽한 이론이에요. 그렇죠? 자, 어떻게 클럽이 내려오는지 한번 쳐볼게요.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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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의 원리로 쳐보겠습니다. 네, 결국엔 그게 뭐예요, 여러분? 돌리고 돌리고, 그쵸? 예, 돌리고 돌리고로 하면은, 자, 돌리고, 돌리고, 자, 돌리고, 돌리고. 네. 들은 적도 없고, 내린 적도 없어요. 네. 십오, 십오의 원리로 저절로 올라갔다. 저절로 내려옵니다. 여러분 해보시면 알아요. 돌리고, 돌리고. 스틱만 골반에 껴보고 여러분들 해보시면은 쉽게 느낄 수 있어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예. 굳이 클럽을 내리고 자시고 할 것도 없죠? 그대로 여기서 돌리고, 돌리고, 그대로 여기서 돌리고, 돌리고. 네. 아, 내린 적이 없어요. 올린 적도 없잖아요. 내린 적이 없어요. 돌아야 돼요. 그렇게 하니까 여기서 lagging이 걸리죠. 여기서 이걸 먼저 내리면 절대 lagging이 안 걸리는 겁니다. 그대로 여기서 돌리니까 lagging이 걸리고, 여기서 인사이드로 들어온 원리도 그거예요. 예. 그걸 못 풀어서 자꾸 여기서 내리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서 모든 선수들은 여기서 힙턴이 선행을 하죠. 트랜지션을 하잖아요. 가고 있을 때 트랜지션을 하면 자연스럽게 힘의 진행 방향이 밑으로 형성이 돼요. 그런데 본인들은 내렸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럼 힙턴이 안 되는 분들은 뭐예요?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쵸? 쳐볼게요. 예. 힙턴이 선행하지 못하면 네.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네. 나간 이유는 힙턴이 선행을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제가 늘 말하는 건 먼저 내리면 풀려서 뒷땅이 나니까 일로 돌아, 반드시 돌아 나가게 돼 있습니다. 그게. 그래서 힙턴만 여러분들이 잘 잡았다면, 자 보세요. 예. 잘 잡았고 힙턴만 선행해주면, 힙턴만 선행해주면 공은 저절로 맞아나가게 돼 있어요. 공은 저절로 맞아나가요. 자, 잘 쳐보겠습니다. 똑바로 잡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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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회전. 내린 적이 없어요. 돌리고, 돌리고. 조금만 그 각도를 이해하신다면, 각도를 이해해서, 십오, 십오의 각도를 이해해서 몸이 돌리면 내려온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저처럼 과감하게 회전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쳐볼게요. 자, 과감하게 돌렸더니 그냥 찰싹! 너무나 잘 찰싹! 채가 떨어졌잖아요. 이 채를 누가 떨어뜨렸어요? 누가? 이게 아니라 몸의 회전이. 한 번만 더 쳐볼게요. 몸의 회전이 클럽을 떨어뜨리는 걸 잘 보십시오. 다운 블로우를 형성시켜준 것도, 예. 자, 몸의 회전이에요. 누가 떨어뜨렸어요, 클럽을? 여러분. 누가? 회전이. 십오, 십오, 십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